안녕하세요, 도골입니다. 오늘은 액션 평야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3시즌 시작하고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패스부터 해가지고 자잘한 팁, 그리고 월크래셔 뭐 입장하는 거라던가 그런 것들까지 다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 비해서 좀 더 심화적인 부분이고 이번에 반영된 패치까지 좀 살펴볼 거니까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가장 먼저 패스입니다. 패스는 이렇게 현재 기준으로 41일간 남아있어요. 8월 8일 기준 이 안에 진행하면 되는데, 이거는 신규 유저뿐만 아니라 기존 유저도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기존 유저도 여기서 얼티밋 버니와 뭐 헤일리 조각, 그 다음에 산산 조각, 천둥우리, 그 외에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을 전부 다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이죠. 제일 처음에 시작하면은 여기서 이제 기존 유저가 받을 수 있는 부분과 신규 유저가 받을 수 있는 부분 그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되는데, 본인이 일반 퀘스트 덜 밀고 아직까지 좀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그럴 경우 신규 유저 boost up 이벤트를 참여하면 되고, 아니면 본인은 이미 퍼청년 혹은 퍼할배 정도 되는 약간 고인물이다. 그럴 경우는 이제 기존 유저가 선택할 수 있는 프리셋 안 바뀌고 그냥 이 패스만 보상만 받을 수 있는 걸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패스는 이제 왼쪽 위에 이렇게 디센던트 시작하기 4부터 해가지고 아마 시작하게 될 거고, 자기가 선택한 거에 따라서 이제 계승자 시작하기 뭐 이런저런 퀘스트로 여러분들이 여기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쭉 따라가기만 해도 일단 기본적인 튜토리얼은 다 하고 초반 보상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게임 진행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티밋 버니가 제작 시간이 10초가 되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저거 퀘스트만 다 해도 딸깍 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게임 진행하면서 이제 결정화 촉매 이거 아직까지 제작하는 거라던가 이런 거에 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다만 이번 패치에서 액시온 쪽에서 진행을 해도 우리는 이제 결정화 촉매 이런 것들 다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액시온 평야의 특수 몬스터 처치했을 때 ETA 제로 교환증이랑 이렇게 촉매 재료, 연구, 뭐 도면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거신들도 나오는데 필드 거신 처치했을 때 엄청난 골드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계승자 촉매 재료 같은 걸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드 돌아다니다가 이제 전조 증상 나올 때 보이는 거신 같은 거 처치하는 것도 가능하면은 해주시면 좋겠죠. 얘는 생각보다 세니까 좀 세팅을 해놓은 캐릭터로 가시면 좋고요. 그 외에 필드 보다 보면은 이렇게 드문드문 이벤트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런 엑시움 낙하 지역 같은 거에서 이렇게 완료 시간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하면 할수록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이벤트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파밍을 할 때 집중 공략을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무지성으로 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집중 공략이 좀 바뀌어가지고 아이템 단위로 이 보상 이제 집중 공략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게 필요하면 여기서 집중 공략을 G를 PC 기준으로 누르면 되고, 이렇게 초반에 얻어야 되는 볼텍스, 오르카, 그 다음에 신규 총, 이레이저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넬은 샀는데 넬을 만들어야 되는 분들은 넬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넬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번 주에 이벤트로 임무 10회 완료했을 때 이런 식으로 노획물자 또 얻을 수 있어요. 두 개 주니까 이 중에서 운이 좋으면 두 개 얻고서 나머지 두 개만 얻으면은 굉장히 빠르게 넬 제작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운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말이죠. 제가 어제 하루 파밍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생각보다 이런저런 재료들이 다 파밍이 많이 돼요.
월크래셔들도 잡았을 때 이제 트리거 모듈도 어느 정도 빠르게 파밍을 할 수 있었고, 코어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파밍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뭐 10단계, 8단계 이런 게 다 나오기 때문에 겸사겸사 여기서 진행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역배열 강화도 어제 거의 여기서 위주로 파밍을 했는데 역배열 강화도 이 정도 레벨업을 했고, 아르케줄도 넬을 이제 이쪽에서만 키웠는데 이 정도까지 아르케줄이 성장이 되었습니다. 경험치도 이제 적당한 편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레벨업까지 같이 신경 써가지고, 물론 boosting을 먹긴 했지만 말이죠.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고, 마찬가지로 총기 레벨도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쭉 하다 보면은 금세금세 오르는 느낌이긴 해요. 물론 나머지 이제 경험치를 많이 주던 침투라던가 그런 특작보다는 조금 더 적고, 아무래도 다음 퀘스트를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은 그 부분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긴 한데, 또 장소에 따라서 그런 거 경험치들을 잘잘잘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 해서 이런 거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를 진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몹들이 단단해요. 그래서 이제 퀘스트 깨는 게 생각보다 이제 오래 걸리고 힘들 수 있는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제 여기 필드에서는 항상 4명 정도가 이제 이렇게 파밍을 해요. 그래서 필드 파밍 지역 보고 어디서 같이 하면 좋을지 그런 것들 따져가면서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파밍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혼자보단 역시 여럿이서 할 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도 눈치 봐가면서 여기 퀘스트 좀 진행하고 있다 하면은 그쪽으로 호다닥 달려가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격전지는 저렇게 큰 비행기가 날고 있는 지역 아래쪽에 보면은 거기가 이제 격전지예요. 보통 그거 아니고 미니맵에도 이빨 모양으로 표시가 되어 있긴 한데, 가능하면 격전지 위주로 파밍을 하는 게 좀 더 좋지만 본인이 이제 운영하는 캐릭터에 따라서 그게 또 이제 효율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나온 박멸자가 생각보다 이런 걸 잘 깨는데 박멸자 세팅도 베스트에서 빨리 받아가지고 한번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빌드 영상은 제가 최근에 올려놓은 다중타격이나 치명타로 빌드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박멸 참여는 참고로 배틀 패스 진행만 해도 초반에 무료로 하나 얻을 수 있는 것과 돈을 내면은 이제 5단계까지 풀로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현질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다면 패스 정도는 먼저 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겠죠. 그리고 제가 이건 어제 안 한 건데 이제 월크래셔를 진행을 하다 보면은 가끔 혼자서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게 돼요. 뭐가 꼬였을 때인지 아무튼 사람들이 현재 서버가 안 좋아서 튕기면서 그렇게 된 건지 혼자서 들어갈 때 월챗에서 파티할 사람들을 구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됐을 때 월챗에서 월크래셔 가실 분들 파티 초대해드립니다 해가지고 여러분 혼자 들어간 경우 이제 저기서 초대 다다다다다 하면은 순식간에 8명 채울 수 있어요. 물론 파티는 이제 4명이 한계이기 때문에 8명을 데려오게 하기 위해선 4명까지 초대를 하고 그 다음에 소셜 창에서 파티 탈퇴를 해요. 그럼 다시 파티가 1명이 될 텐데 그 다음에 또다시 4인을 더 초대해가지고 최대 8명까지 여기 끼워 넣으면은 어지간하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가끔 혼자가 매칭되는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는 걸 권하고요. 월크래셔의 보상은 시간당 한 번 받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받으면은 띵가띵가 놀고 있고 나중에 다음 걸 받기 위해서 다음 시간대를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호버바이크는 가능하면은 스피드형을 먼저 만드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요 퀘스트 깰라면은 스피드형이 가장 좋고 맵들이 보통 이제 직선 위주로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촉매랑 다 캐기 위해선 스피드형을 먼저 만들고 가능하면 그 외에 제작 재료들 다 아껴두신 다음에 이 성능 강화 개조도 지금 이 글라이드에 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만든 거에 해주셔도 되고 본인은 그 이후에 쓸 재료까지 충분히 모았다 하시는 경우 그냥 글라이드 업그레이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에 따라 추가 옵션 같은 게 이제 더 달 수 있어서 최대 속도 같은 것도 올릴 수 있고 개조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지만 가능하면은 일단은 할 거 제작 재료 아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보셔라. 어제 제가 이제 파밍을 했을 때 이제 연구 도면 다른 건 먹은 건 없지만 요거 코드를 하나 먹었어요. 생각보다 파밍은 하루 이틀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운이긴 하지만요. 공략을 잘 써야 될 것 같고요. 월크래셔 잡고 나온 새로운 외장 부품들은 일단은 다 보통 이제 단계가 낮아서 갈려버리는 경우가 많을 텐데 그거 다 갈지 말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약점 세트라던가 괜찮은 게 있으니까 보자마자 옵션 한번 보고 잠금 걸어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다 갈아버리면 낭패예요. 그리고 월크래셔는 현재 총기 딜러들이 좋기도 하지만 스킬 딜러도 어느 정도 쓸만하더라고요. 어제 제가 애시모로 가볍게 해서 가봤는데 12억 딜 정도를 넣을 수 있었어요. 애시모뿐만 아니라 단일 딜, 스킬 딜에 최적화된 그런 몇몇 캐릭터들이 있죠. 뭐 킬런도 있고 넬도 있고 유지력이 어느 정도 괜찮은 그런 애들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전장 위의 모든 수는
뭐 카일도 어떻게 보면 쓸만할 것 같고 말이죠.
제 손안에 있습니다.
물론 세팅을 제대로 해놓은 세레나가 가장 좋은데 세레나 같은 경우도 이제 여러분들이 속성을 너무 이것저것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게 월크래셔는 그냥 모든 속성 저항이 똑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추후 업데이트되는 부분의 꿀팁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안내해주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퍼디 서포터 등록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 퍼디 서포터 등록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